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문경 가은역, 가은역 카페입니다. 잠깐 차에서 보면 아, 가은 카페 가은역 이런 식으로 예전 역사를 어, 카페로 개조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카페 가은역이라고 써 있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응?
아니,
안에 내부 옛날 그대로 있고요. 꾸며져 난로까지 꾸며져 있네요.
나도 이제 요즘은 막 크게 막 욕심 안 내니까 한 장 마음에 드니까 됐어, 됐어, 쉬어. 이렇게 좀 시간 하는 게 괜찮아. 했잖아. 우리 아들 같으면 내 열도 키운다 했어.
음.
근데
우리는 있잖아, 선생님. 우리 아들은 그거 예성이 날 오고요. 책하고 똑같이 가더라고. 그래.
기차 길이 끊겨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도 간혹 다니는 줄 알았더니 이제 정거장 같은 개념인가요? 선로가 막혀 있네요. 그리고 가은역 이렇게 바깥에 밖에 나와서 보니까 이런 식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조그만한 튤립 이제 화단도 만들고 있고요.